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예심찾기 에스라서 육 장 말씀으로 출발한 하루였습니다. 성전 건축을 하는 백성들을 위해 끊임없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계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까지 저를 지켜주시고 보이지 않는 손길로 수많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이 시간 호흡할 수 있는 하루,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저에게 무엇을 배우기 원하시는지, 그리고 이 땅에 저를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여야 하는지를 생각할 때마다 심장이 뛰곤 합니다. 지금까지 사단이 망각하게 만들었던 저의 정체성, 아버지, 지명하여 저를 불러주셨고 하나님이 딸이라는 것을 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에 귀 기울였던 시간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렇게 정리하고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제가 넘어질 때마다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보이지 않는 손길과 은혜를 기억하며 우선순위를 잊지 않는 딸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 어저께 잊어버린 줄 알았던 택배를 다시 찾아서 안전한 곳으로 보내고 중국까지 무사히 도착할 것을 생각하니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 택배를 통해 많은 것을 깨닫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묻고 확인하고 꼼꼼하게 살피는 딸이 되겠습니다. 습관에 의해, 익숙함에 의해 움직이는 딸이 되지 않겠습니다. 그 습관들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훈련을 받으며 더 성경적인 습관을 갖는 딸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녁에는 또 서울에 있는 딸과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희 딸이 흔들림 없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또 그런 만남을 통해 저희 딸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